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오른쪽 아래 내 영상 띄우는 영상 만들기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할 건데요. 게임이나 방송하면서 화면에 내 얼굴을 띄우고 녹화하고 싶으면 별도의 카메라 없이 컴퓨터 화면에 내 모습을 띄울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먼저 이 어플을 다운받으세요. 그 다음에 내 컴퓨터에서 쓰고 있는 공유기에 와이파이 연결을 하고 이 프로그램을 컴퓨터에도 같이 설치를 해주세요. 피씨에서 이 프로그램을 실행을 한 다음에 핸드폰에서도 실행을 해주세요. 그러면은 되는지 안 되는지 일단 확인이 돼요. 핸드폰에서 모니터를 찍는 모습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. 내 화면이 나오는 컴퓨터 화면을 녹화하려면은 또 하나의 프로그램을 깔아줘야 하는데요. 오비에스 스튜디오라고 검색해서 이렇게 사양에 맞는 거를 설치를 해주시고요. 이 프로그램은 많은 유튜버들이 녹화를 하거나 방송을 할 때 사용하는 프로그램인데요. 실행을 하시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원래 쓰던 거라 디스플레이 캡처라는 게 추가가 돼 있어서 이렇게 나오는데 원래는 까맣게 나와요. 왼쪽 아래 소스 목록에서 오른쪽 마우스 단추를 클릭해서 비디오 장치 캡처랑 디스플레이 캡처를 해주시면, 확인 확인을 해주시면 이렇게 화면을 또 줄여주시고 저랑 똑같은 화면이 되세요. 그러면은 이제 조금 전에 다운받은 어플하고 컴퓨터에 설치해 놓은 캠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오른쪽 아래에 내 화면이 뜨는 걸 볼 수 있어요. 대신 프로그램을 끄시면 안 돼요. 최소화시키고 사용하셔야 돼요. 화면이 나오는지 확인한 후에 오른쪽 아래쪽에 녹화 시작을 누르시면은 녹화가 돼요. 녹화된 영상은 파일 메뉴 맨 첫 번째에 누르시면 확인할 수 있어요. 유튜브 시작하면서 제가 해본 것만 알려드리는 그런 시리즈인데요. 저 같은 초보 유튜버한테 좋아요랑 구독은 진짜 큰 힘이 되거든요. 한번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남겨주세요. 더 좋은 영상 남기도록 노력할게요. 감사합니다.